안녕하십니까. 예민수의 경제토크. 오늘은 김한진 박사님 모셨는데요. 네. 세계 경기, 그다음에 연말 또 랠리 가능성, 매크로 이야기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달 들어서는 이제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이제 좀 주식만 보면 올라가는 분위기인데요. 올라가는 거죠? 경기가 좋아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금리가 좀 낮아져서 그런 건가요?
네, 아무래도 금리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요.
네. 예.
주가는. 경기만 놓고 보면 사실 미국 경기 선행 지수가 19개월 연속 지금 전월비 하락하고 있고, 예, 그다음에 뭐 어제 나왔죠.
네.
제조업 수주라든지 뭐 그 전에 나온 뭐 생산 가동률이라든지 제조업 가동률이라든지 이러한 제조업과 관련된 지표들은 미국마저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 밖의 제조업 지표들을 보면 뭐 흔히 뭐 제조업 PMI 뭐 이런 게 이제 기준선을 50으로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유럽은 50 밑에서 기어다닌 기간이 굉장히 길고요.
네. 기어다녔다는 표현이 네.
네, 계속 포복을 하고 있습니다.
적확하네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미국마저도 제조업 PMI가 지금 50 아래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48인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미국이 상대적으로 좋은데도 불구하고 미국마저도 제조업은 안 좋다. 나머지 국가들의 제조업 경기는 상당히 안 좋은 지 오래됐다.
네. 그러니까 나머지 국가들은 사실 유럽도 그렇고 다 안 좋고 미국은 사실은 좋은 것 같은데 제조업은 안 좋고 그럼 미국 경제가 좋아 보이는 거는 뭐 소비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좋아 보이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성장률 3분기 적게 나왔지 않습니까?
네, 소비 중에서도 뭐 이제 제품에 대한 수요보다는 서비스업, 그러니까 뭐 막혔던 출장 다니고 뭐 공연 보고 야구장에 가고 농구장 가고 이제 이런 뭐 공연 보고요.
예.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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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게 이제 서비스업 수요인데 또 음식점에 가서 이제 식사하고 <laughs> 뭐 이런 수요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미국 경제는 아직도 좋고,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줄긴 했습니다마는 지금 가계가 아직도 돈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MMF와 조금 뭐 은행 예금에 미국인들이 한 22조 달러 정도를 지금 갖고 있고요. 돌아다니고 있고 유동성이 좋은 상태죠. 그리고 이제 가계저축이 좀 줄긴 했어도 아직까지는 좀 돈 쓸 여력이 있어 보여요. 특히나 이제 소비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좀 고용시장, <laughs> 고용시장이 아직까지는 약간 뭐 둔화되고는 있지만 그래도 뭐 실업률 3.8%라는 것은 절대 수치로는 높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미국 밖에 있는 경기, 특히 제조업 경기는 안 좋지만 미국의 서비스업 경기가 좋기 때문에 그 서비스업 경기가 지금 경기를 조금 약간 착시 현상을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제조업이 강한 또 수출이 강한 뭐 우리나라라든지 독일 이런 경기는 지금 안 좋은 거고요. 근데 주식시장은 뭐 그런 것과 관계없이 일단 미국의 제조업도 안 좋고 또 서비스업도 이제 너무 펄펄 끓던 게 조금 낮아지고 있으니까 금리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금리에 반응하는 이제 그런 장세가 뭐 연말까지 지금 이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예.
네, 네.
네. 금리 인하 얘기는 좀 따로 하겠지만, 근데 이제 지금 경기에 대한 위축이라고 하면 그 랠리가 뭐 연말은 가더라도 적어도 내년 상반기 내년까지를 견조하게 좀 끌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럽겠는데요. 체력이요. 그죠?
네, 체력이 좀 부담스럽죠.
예. 예.
네, 그래서 좀 내년도 들어가면 특히나 이제 미국 경제에서 좀 초점이 사실 이제 금리를 지금 525bp를 1년 반 동안 올렸기 때문에 연준이 거기에 대한 이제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연준은 뭐 그냥 보일러에 이렇게 밸브를 기준금리라는 밸브를 올린 거고 증폭기가 있습니다.
네.
그 증폭기가 이제 시장금리입니다. 시장금리가 이제 각종 대출금리, 모기지금리, 뭐 오토론 금리, 또 신용 크레딧 카드의 뭐 금리, 또 연체금리, 가산금리가 붙죠.
네.
이제 이런 것들을 움직이면서 이제 소비를 옥죄해 오는 거죠. 그런데 미국 경제도 워낙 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미국 가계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으니까 고용 컨디션이 나쁘지 않으니까 이게 이제 서서히 진행되고 있고 은행도 지금 뭐 대출을 좀 옥죄고는 있지만 그렇게 심하게 그냥 뭐 완전히 이건 야 이건 불황이야 라고 할 정도의 지금 대출 축소 신용 경색은 일어나고 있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서서히 이제 포위하면서 들어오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한두 분기 지나면 내년 상반기에는 아, 미국 소비가 조금 줄겠구나. 지금보다는 더 식겠구나. 아, 사람들이 좀 씀씀이를 더 줄이겠네. 뭐 그렇다고 보면 뭐 고용시장도 좀 안 좋겠네. 뭐 소비재가 안 팔리면 사람들이 조금 뭐 기업들이 조금 뭐 인원도 감축하고 그러면서 이제 고용시장이 또 나빠지고 고용시장이 나빠지니까 또 소비도 안 좋고 이렇게 악순환으로 이제 약간 가는 분위기로 내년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내년까지 사실 좋게 보면서 올해 주식을 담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워낙 말씀하신 것처럼 역대급으로 금리를 올렸는데 금리를 이제 더 이상 올리기는 어렵겠구나라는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니까 그거를 좀 지금은 즐겨야겠지만 내년은 또 새로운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럼 미국 경제부터 얘기하면 사실은 미국 연준은 경기를 죽이는 건 아니지만 좀 계속 누르려고 한 거 아닙니까 지금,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경기가 너무 뜨거우니까 물가가 안 잡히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그 정도 이제 원하는 만큼 연착륙이 되느냐, 그게 아니라 이제 그거보다 더 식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겠네요. 미국 경제만 보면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연준으로서는 지금 적지 않게 금리를 올렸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은행들이 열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지켜봐야 되겠는데 뭐 일단 시차가 있으니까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너무 여기서 뭐 12월 달에 금리를 또 25bp 올릴 필요는 없겠다. 조금 인터벌을 두고 은행들이 얼만큼 더 대출을 축소하고 일을 하는지 이걸 관찰하면서 고용시장 또 물가의 안정성 뭐 이런 것들을 조금 한 두세 달 관찰하는데 그런데도 내년 들어가가지고 물가가 안 떨어지고 고용이 오히려 좋아져? 이러면 이제 올릴 수도 있는 거죠.
네.
예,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뭐 다른 문제고요. 아무튼 경기 측면에서는 지금 미국 경기는 서서히 말씀 주셨듯이 너무 과열된 말도 안 되는 뭐 3분기 4.9%의 속보치 GDP 성장률이 나왔듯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성장률에서 말이 되는 성장률로 <laughs> 조금 이제 정상화되는 평균의, 그러니까 평균이라는 게 이제 장기 성장률 또 잠재 성장률에 이제 수렴되는 이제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뭐 경기가 지금 침체로 가는 게 아니라 너무 과열된 게 정상으로 회귀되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물가와 금리가 안정되는 거니까 thank you.
네. 네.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은 조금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 상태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미국을 제외한 여타 국가들의 경기 상황은 어떻게 될지 좀 여쭤볼게요. 일단 유로존 크게 보면 중국, 신흥국 이렇게 좀 나눌 수 있겠는데요.
네.
대체적으로 저는 수치를 보는 건 아닙니다만 기사를 매일 보니까 대체적으로 어쨌든 간에 내년에 보면 올해보다는 성장률을 조금 중국도 그렇고 조금 높여 잡는 거 아닌가요? 세계 기관들은 아닌가요?
전 세계 전체로 종합하면 뭐 좀 올해랑 거의 비슷하고요.
네. 예.
뭐 3% 정도.
네.
지역별로는 조금 다른데 미국은 올해 한 3.0에서 컨센서스는 한 2.0까지 뭐 내년도에는 지금 정상화되는 걸로 지금 보고 있고, 유로존은 1%대 초반 성장률이 올해 나올 것 같은데 한 1.0 나올 것 같은데 내년에도 뭐 약간 뭐 개선되는 정도, 뭐 약간 뭐 개선보다는 거의 이제 뭐 그 정도 <laughs> 네, 그런 톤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고요.
네네. 네. 예.
IMF나 이런 데서. 중국은 올해 한 2.5.2%, 3% 뭐 시진핑이 공약한 대로 그렇게 나올 거는 같은데 내년도는 뭐 한 4.3% 뭐 그 정도의 컨센서스가 형성돼 있습니다.
네.
조금 낮게 보고 있고 나머지 신흥국들이 조금 뭐 인도라든지 뭐 남미라든지 이런 쪽은 비교적 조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올해보다 내년도를. 근데 아주 그렇게 좋아지는 건 아니고요. 조금 so so한 정도로 약간 뭐 좋아지는 정도. 종합해 보면 유로존 같은 뭐 미국 이외의 선진국은 약간 서비스업은 내년도에 개선이 되는 걸로 보고 있는데 말씀드렸던 이제 제조업은 내년도에도 부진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유로존 경기에 어쨌든 근간을 이룬다고 그럴까요? 이런 그 제조업단의 경기는 여전히 고용시장이 뭐 미국은 지금 아직도 실업자 한 명당 빈 일자리가 1.5개나 되지만 유로존은 0.5개거든요. 실업률이 굉장히 미국보다 높습니다. 고용 컨디션도 안 좋고 그래서 유로존 내년도 제조업 경기는 별로 안 좋고 상대적으로 서비스업 경기는 사람들이 뭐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돈도 쓰고 또 여행객도 많이 올 테니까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는 신흥국 경제가 조금 내년도에 그렇게 생각만큼은 최근 들어서 최근 11월 하순 들어서 약간 컨센서스가 이렇게 좋게 봤는데 그렇게 좋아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쪽으로 약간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분위기를 말씀드리면.
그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경제를 보면 우리도 이제 올해도 이제 어려웠고 뭐 미국 금리 올리는 거 눈치 보다가 이제 올리다 정신 없었고 그죠? 뭐 수출 안 좋았었고 근데 우리는 수출되다가 돌아서기 때문에 내년에 조금 기대를 갖습니다. 네, 어떨까요?
네, 근데 뭐 반도체가 일단 바닥을 조금 찍은 것 같더라고요.
예.
뭐 전문가들 이야기를 조금 이렇게 종합해 보면 그래서 반도체가 올라가면 내년도에는 뭐 전체적인 세계 경제 성장률이 뭐 소소하고 미국도 성장률이 올해보다는 낮아지지만 우리나라 성장률은 좀 수출은 좋아지겠네.
네.
감산 효과 때문에 그런 거죠.
예.
감산을 세게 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칩 메이커들이 이제 이런 효과가 내년도에 우리나라 수출 증가로 나타날 수 있겠네. 뭐 그런 정도의 분위기고요. 나머지 부분은 사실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네.
뭐 전체 반도체를 제외한 하드웨어 단이라든지 ICT 쪽, 그다음에 뭐 자동차 같은 경우도 지금 엔고 때문에 일본의 차 경쟁력이 조금 좋아졌지 않습니까? 가격 경쟁력이. 이런 부분도 뭐 내년도에 그렇게 크게 좋아질 이유는 좀 없는 것 같고, 그다음에 뭐 중국 경제 전체가 양적 성장률이 올해보다는 내년도 낮아진다고 보면 뭐 기타, 뭐 소재, 부품, 뭐 철강, 화학을 비롯해서요. 이런 국영재 쪽도 내년도에 그렇게 크게 돌아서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내년도 우리나라 전체 경제 성장률은 지금 올해 1.4, 내년 2.0 이 정도로 보고 있는데 2.0 달성이 좀 어렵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회복은 되지만 조금 미미한 회복이다. 예, 그런 정도.
우리가 어떻게 미국보다도 성장률이 떨어질까요? 참.
네, 좀 구조적인 요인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보면 뭐 유로존이나 사실 독일 이런 데도 비슷하죠. 우리랑 그죠? 성장률이. 그죠?
네, 전체적인 특징이 말씀드렸듯이 제조업의 수출 강국들이 안 좋은 게 전 세계 교역 증가율이 조금 안 좋기 때문에 하드웨어 단에서 열심히 지금 뭐 수출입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서비스업 중심으로 약간 비교역제 중심으로 이제 교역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제 자체 <laughs> 소비가 일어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네네. 그러니까요. 네. 예. 그러니까요. 그게 네네.
예, 예, 예.
그리고 자꾸 블록화가 되고 있고, 그렇죠?
네, 네, 네.
자국 이기주의가 있고 이러니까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올해 우리는 1.4, 내년에 2.0. 와, 2.0이 우리 잠재 성장률이 예전에는 뭐 한 3%, 2.8% 그거 안 되죠? 한 잠재 성장률이 2.5 언저리 되나요?
최근 연구 결과는 한 1.7 정도로
네. 아, 그래요. 잠재 성장률이 2% 밑으로 내려갔어요?
네, 일단 설비 투자가 국내에서 다 안 일어나고 있고 잘 안 일어나고 있고 지금 한 56조 원, 7조 원 정도가 설비 투자가 일어나는데 거의 대부분이 다 미국 공장, 해외 공장으로 지금 유럽이나 이런 공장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산업 공동화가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약간 그 제조업 경쟁력에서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씩 없어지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조금 이건 강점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게 이게 약간 구조적인 거죠, 사실.
그렇죠.
네, 네.
예.
우리가 이제 모방 경제를 쭉 하다가 이제 혁신 경제 성장으로 선진국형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조금 제조업이 중장대양 산업이 많고 반도체나 여러 가지 첨단 산업이 있지만 그래도 약간 범용제에 가깝고 또 사이클을 많이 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런 제조업 글로벌 경제가 약간 서비스업 중심으로 움직이는 그런 상황에서는 좀 불리한 입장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게 어려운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뭐 열심히 해서 반에서 뭐 30등 하다가 뭐 한 10위권으로 올라오면 잘한 건데 거기서 이제 1, 2등 하는 애들 쫓아가려면 상위권에 있는 애들 쫓아가려면 힘든 거잖아요. 그죠?
네.
경제 구조 개혁이나 이런 게 있어요. 독일도 하물며 뭐 제조업 중심의 기반이 이런 상황인데, 그렇죠?
네, 생산성을 개선하고 혁신 경제를 움직이하고 또 진입과 퇴출이 자유로운 그러한 약간 창조적 파괴가 일어나야 되는데 아직도 정책이나 여러 가지 기업들의 관행이나 또 기득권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그런 창조적 경제, 창조적 혁신, 그다음에 창조적 파괴.
예. 네. 음. 네. 그렇죠. 음. 그런 건 미국의 빅테크 애들이 지금 다 하고 있으니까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산업 전환도 일어나야 되고 좀 전체적인 마인드의 개선도 필요한데 이게 이제 하루아침에 잘 안 이루어지는 거죠.
네. 네. 네.
세계 경기 내년 전망하고요. 증시 랠리 가능성. 어쨌든 증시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랠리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김한진 박사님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